모든 시간은 지나간다. 어둠을 지나 빛을 향해 가는 길. 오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지금 더없이 좋은 이 시간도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은 이 고통의 시간도 모두 지나간다는 아주 단순하지만 깊은 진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었나요? 한때는 마음이 벅차오를 만큼 행복했던 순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는 이 시간이 오래 머물러 주길 바랐고 지금의 내가 영원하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 순간도 스쳐 지나가고 당연하다고 여겼던 것들이 손끝에서 흩어지듯 사라져버린 적이 있지요. 반대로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 속에 아무리 발버둥 쳐도 나아지지 않을 것만 같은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마치 나만 어두운 방에 갇힌 듯 이 시간이 계속될까 두려운 밤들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때 우리는 생각하게 됩니다. 이젠 정말 벗어날 수 없는 걸까? 하지만 그 절망의 시간마저도 지나고 나면 하나의 흔적이 되어 우리의 삶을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형성된 것은 변한다. 변함을 알면 괴로움에서 벗어난다. 이 말처럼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행복도 변하고 고통도 변합니다. 고요도 혼란도 기쁨도 슬픔도 흘러가는 강물처럼 계속해서 바뀌어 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시간을 건너야 할까요? 정답은 거창하지 않습니다. 그저 한 걸음씩 지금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조금씩 앞으로 향하는 것입니다. 걷다 보면 아주 천천히라도 내 앞을 가리고 있던 어둠이 옅어지고 어딘가에서 작은 빛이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시간을 견디는 법, 고통을 지나가는 법, 그리고 출구가 보이기 시작하는 그 순간의 지혜를 불교의 가르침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 시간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들, 우리가 살아가며 가장 자주 있는 진실은 이것입니다. 지금의 감정과 지금의 상황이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 어떤 것도 그대로 머물러 있지 않는다는 사실. 행복은 오래 머물 것처럼 보이지만 손을 뻗으면 금세 흩어지는 안개 같고 고통은 언제 끝날지 모르게 이어지는 터널처럼 느껴지지만 끝내 지나가는 계절처럼 흐릅니다. 우리가 이 진실을 머리가 아니라 가슴으로 이해하게 되는 날이 있습니다.
그날부터 삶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감정의 파도에 떠밀리지 않게 되고 일시적인 상황을 운명이라고 단정 짓지 않게 됩니다. 지나간다는 것을 아는 순간 마음은 비로소 숨을 쉴 공간을 얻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도 지나가리라. 모든 것은 머무르지 않는다. 이 짧은 가르침을 반복해 되새길 때마다 마음속에 고요한 힘이 자라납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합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요. 도대체 언제 괜찮아질까요? 이 질문 속에는 두려움이 숨어 있습니다. 이 시간이 계속될까봐, 내가 이 고통에서 못 벗어날까봐. 그 마음이 우리를 더 아프게 만들지요. 하지만 실제로 우리 인생을 돌아보면 어떨까요? 그때는 도저히 버틸 수 없을 것 같았던 일들도 지금의 우리는 견뎌냈습니다. 그 순간이 영원할 것 같았지만 결국 시간은 우리를 데리고 다음 장면으로 이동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이 시간도 어느 날엔가 분명 뒤로 지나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통과하는가, 여기에 있습니다. 시간은 언제나 앞으로 가는 자에게만 출구를 보여줍니다. 가만히 주저앉아 있는 사람에게는 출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자에게만 언젠가 어둠 속에 길이 열립니다. 여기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은 대단한 성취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아주 작은 일, 오늘 해야 할 일을 해내고, 해야 할 말을 하고, 해야 할 선택을 하는 그 작은 발걸음 하나입니다. 고통 속에서는 이 작은 발걸음조차 큰 용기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방향이 앞으로 향해 있는 한 삶은 조금씩, 아주 조금씩 우리를 다음 자리로 데려갑니다. 부처님은 또 이런 말씀도 남기셨습니다. 흐르는 강물은 멈춤이 없고 흘러가며 모든 것을 변화시킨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모든 감정, 우리의 불안, 기대, 상처, 희망까지도 이 강물 위에 놓인 작은 잎사귀들입니다. 한때는 손에 꽉 쥐고 놓지 않았지만 결국 흘러가 버린 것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을 이루는 시간입니다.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던져봅니다. 혹시 지금 이 상황이 계속될까 두렵다는 마음에 갇혀있지는 않나요? 그 마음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두려움은 인간을 보호하려는 본능에서 나옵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이 진실은 아닙니다. 진실은 지나간다는 것, 두려움은 영원할 것 같다고 속삭일 뿐입니다. 어둠은 영원할 것처럼 보이지만 빛이 한번 스며들기 시작하면 어둠의 권한은 끝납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그저 한 걸음 내딛는 것. 오늘의 한 걸음이 내일의 변화를 부르고 내일의 변화가 나를 더 넓은 자리로 이끌고 그 넓어진 자리가 오랫동안 찾던 출구의 시작이 됩니다. 고통이 지나가는 비결은 시간이 해결해 주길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시간과 함께 조금씩 움직이는 것입니다. 고통이 우리에게 남기는 흔적과 의미. 고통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마음이 움츠러듭니다. 누구도 고통을 원하지 않고 누구도 그 시간을 다시 겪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삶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대부분 고통의 시기를 지나온 뒤에 찾아옵니다. 사람은 평온할 때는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평온은 편안함을 주지만 그 편안함 속에서는 성장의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지금의 나를 유지해도 무리 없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고통은 우리를 움직이게 합니다. 고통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이상 같은 자리에 머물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을 아는 자는 괴로움을 떠난다. 이 말 속에는 중요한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고통을 알아차린다는 것은 고통이 나를 삼키기 전에 그 감정의 성질을 관찰하는 일입니다. 고통을 바라보는 것은 쉽지 않지만 바라보는 순간부터 고통은 더 이상 나를 무너뜨리는 힘이 아니라 나를 성장시키는 신호가 됩니다. 고통은 두 가지 선물을 남기고 갑니다. 첫째는 통찰, 둘째는 내면의 힘입니다. 예를 들어봅시다. 누군가에게 상처받았을 때 처음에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듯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 돌이켜보면 그 관계를 통해 얻은 것보다 그 관계에서 빠져나온 후에 내가 배운 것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인간관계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사람의 본성을 보게 되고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할지, 어떤 사람과는 거리를 두어야 할지 조금씩 분별하는 눈이 생깁니다. 삶의 기반이 흔들리는 고통을 통해서는 무엇이 내게 진짜 필요하고 무엇은 그저 집착에 불과했는지 더 선명하게 알게 됩니다.
고통은 우리를 비워내게 합니다. 불필요한 감정, 불필요한 기대, 불필요한 인연, 불필요한 집착을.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시각과 새로운 의지, 새로운 삶의 방향이 들어옵니다. 부처님은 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다. 이 한 문장은 고통의 본질을 꿰뚫습니다. 고통 그 자체보다 이 고통이 계속될 것 같다는 생각, 이 상황이 바뀌지 않을 것 같다는 두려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라는 억울함이 우리를 더 힘들게 합니다. 즉, 고통보다 고통에 대한 집착이 우리를 더 아프게 만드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고통을 어떻게 다뤄야 할까요? 도망칠 필요도 없습니다. 붙잡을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지나가는 것임을 알고 바라보는 것, 그것이 첫걸음입니다. 고통이 찾아왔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시간이 끝나야 해. 빨리 좋아져야 해. 하지만 이 조급함은 고통을 더 무겁게 만들 뿐입니다. 반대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지금 이 경험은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가? 그러면 고통은 나를 무너뜨리는 짐이 아니라 나를 단련하는 시간으로 바뀝니다. 고통의 의미는 버티는 것이 아니라 더 크고 넓은 나로 이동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마치 겨울이 지나야만 새싹이 땅을 뚫고 올라오듯 어둠이 깊어져야 빛의 존재를 더 선명히 깨닫듯 고통은 다음 계절을 준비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너무 느려 보이지만 우리 모두 그 시간을 지나며 조금씩 강해지고 있습니다. 고통이 지나간 흔적은 절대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흔적은 상처가 아닌 지혜로 남습니다. 이것이 고통이 남기는 선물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힘겨운 시간을 지나고 있다면 그 시간이 쓸모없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 당신을 더 넓은 자리로 데리고 가기 위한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는 것을 잔잔하게 전하고 싶습니다. 어둠을 지나 빛을 만나는 과정. 어둠 속에 있을 때 가장 견디기 어려운 것은 지금 내 상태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막막함입니다. 고통이라는 감정보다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두려움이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듭니다. 하지만 어둠을 지나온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미세한 변화가 있었다. 잘 보이지는 않았지만 조금씩 길이 열리고 있었다. 그때는 몰랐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어둠 속에서도 삶은 아주 조금씩 움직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둠의 시간은 정체가 아니라 준비의 시기. 겉으로 보기엔 아무 변화도 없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아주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상처를 회복시키는 과정이 보이지 않듯 마음의 회복 또한 겉으로 드러나지 않을 뿐 안에서는 조용히 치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겨울나무를 떠올려 보십시오. 겉은 차갑고 생명이 다한 것처럼 보이지만 속에서는 봄을 준비하는 생명력이 쉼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내면도 같습니다. 보이지 않는 동안 삶은 다음 계절로 넘어갈 힘을 천천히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둠을 밝히는 것은 등불이 아니라 마음을 돌이키는 지혜다. 겉의 상황이 바뀌기보다 내면의 시각이 바뀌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러면 뜻밖에도 현실의 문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합니다. 어둠은 갑자기 끝나지 않는다. 변화는 조용한 신호로 온다. 삶의 변화는 폭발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티나지 않는 신호로 시작됩니다. 마음이 덜 흔들리는 날이 생기고, 분노가 줄어들고, 같은 상처를 떠올려도 아픔이 조금 연해지고, 나도 모르게 숨이 조금 더 가벼워지고, 이제 괜찮아질 수도 있겠다는 미세한 감각이 올라옵니다. 이런 변화는 사람들이 흔히 간과하는 부분입니다. 큰 변화만 변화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아주 작은 흔들림의 감소가 어둠을 벗어나는 가장 중요한 신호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작은 선도 쌓이면 큰 선을 이룬다. 이 말처럼 작은 변화가 쌓여서 삶의 큰 흐름을 바꾸게 됩니다. 방향을 잃었다고 느낄 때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성이 중요하다. 고통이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속도를 내려고 합니다.
이 힘든 시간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방향이 틀린 채로 속도만 내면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어둠 속에서는 잘하는 것보다 멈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멈추지 않는 것보다 어디를 향해 걷고 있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지금 내 마음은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가? 오늘의 한 걸음은 나를 어디로 이끄는가? 무엇을 붙잡고 있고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가? 이런 질문들이 어둠 속에서 방향을 찾게 합니다. 속도를 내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방향을 찾아내는 것. 이것이 출구로 가는 길입니다. 출구는 빛이 밝아지는 것이 아니라 어둠이 옅어지는 순간부터 시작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출구가 갑자기 밝게 열리는 순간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출구는 작은 변화에서 시작됩니다. 예전 같으면 무너졌을 상황에서 마음이 조금 더 버티는 자신을 발견할 때, 상처 준 사람을 떠올려도 예전만큼 크게 흔들리지 않을 때, 하루를 버텨낸 자신이 조금은 대견하게 느껴질 때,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이런 마음이 미세하게 올라올 때, 이 작은 순간들이 모여서 어둠을 밀어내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출구는 이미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고통의 시간은 당신을 파괴하려는 기간이 아니라 당신을 다시 태어나게 하는 과정입니다. 어둠 속을 걸으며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새로운 성질을 배웁니다. 겸손, 인내, 분별, 용기, 지혜. 이 성질들은 평온한 시기에는 얻기 힘든 보물입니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힘든 시간을 지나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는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 시간이 나를 바꿔준 시간이었다. 당신의 삶도 지금 그런 시간을 지나고 있을지 모릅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당신의 내면에서는 이미 출구를 향해 가는 길이 물 흐르듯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 걸음의 힘, 그리고 끝내 출구에 닿는 이유. 많은 사람들이 어둠 속에서 가장 크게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고통을 끝내려면 큰 결심, 큰 변화, 큰 행동이 필요하다. 하지만 삶을 움직이게 만드는 힘은 거대한 변화가 아니라 보잘것없어 보이는 작은 걸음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에서 비롯된다. 이 말은 단순한 격언이 아니라 삶의 진실을 담은 가르침입니다. 삶의 모든 변화는 작은 의지, 작은 행동, 작은 반복에서 흘러나옵니다. 한 걸음씩 간다는 것은 포기하지 않는 마음을 만드는 과정. 고통 속에서는 하루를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힘이 빠집니다. 생각만 해도 마음이 무거워지고 쉽게 지치고 작은 일에도 흔들리게 됩니다. 이때 한 걸음만 앞으로 가자는 마음은 겉으로 보기엔 단순해 보여도 내면에서는 큰 전환점이 됩니다. 오늘 꼭 해야 할 작은 일을 해내는 것. 하루에 몇 분이라도 마음을 돌보는 시간 갖기. 누군가의 말에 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시 멈추기. 한 번 더 호흡을 고르고 한 번 더 마음을 정리하는 것. 이 작은 행동 하나하나는 당신의 내면을 지탱하는 기둥이 됩니다. 고통 속에서도 기둥이 서기 시작하면 흔들리더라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한 걸음은 어둠 속에서 방향을 잃지 않게 하는 등불. 출구는 큰 발걸음으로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 몇 가지 선택에 따라 조용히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어둠 속에서는 시야가 좁아지기 때문에 멀리 보려고 할수록 더 무서워지고 혼란만 커집니다. 이럴 때 필요한 건 멀리를 보는 눈이 아니라 지금 발밑을 보는 시각입니다. 한 걸음만 보겠다는 마음, 지금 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 하나만 하겠다는 태도, 이것이 어둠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합니다. 우리가 어두운 방을 걸을 때도 멀리 있는 문을 바라보며 걷지 않습니다. 발밑을 살피면서 조심스럽게 움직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문턱이 발끝에 닿습니다. 삶도 같습니다. 멀리 있는 출구를 억지로 찾으려 할 때는 더 막막해지지만 발밑을 보며 걷기 시작하면 출구는 어느 날 자연스럽게 눈앞에 나타납니다. 한 걸음의 반복이 내면의 근력을 만든다. 몸의 근력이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는 것처럼 마음의 근력도 하루 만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반복하면 마음의 습관은 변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무너지던 마음이 조금 더 버티고, 감정이 폭발하던 순간에도 숨을 고를 수 있게 되고, 나를 괴롭히던 생각의 힘이 약해지고, 스스로에게 하는 말이 온화해지고, 삶을 보는 시각이 성숙해집니다. 이 모든 변화는 누가 보지 않아도 내면에서 조용히 일어나는 힘입니다. 그 힘이야말로 당신을 출구까지 이끌어가는 진짜 에너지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기를 이기는 자가 가장 강한 사람이다. 여기서 이긴다는 것은 타인보다 잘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정말 강한 사람은 고통 속에서도 자기 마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힘들어도 다시 일어나고 두려워도 다시 한 걸음 내딛는 사람입니다. 출구는 도착하는 곳이 아니라 내면이 밝아지는 과정에서 시작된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출구를 외부의 환경 변화로 이해합니다. 상황이 나아져야 출구가 보이지. 문제가 해결되어야 숨을 쉬지. 하지만 진짜 출구는 외부에서 열리는 문이 아니라 내면에서 열리는 통찰입니다. 어둠 속에서 걷다 보면 마음 깊은 곳에서 이런 감각이 찾아옵니다. 예전처럼 크게 흔들리지 않는다. 이제는 견딜 수 있을 것 같다. 내가 생각보다 단단해졌다. 이 시간도 지나가고 있다. 이 순간이 바로 내면의 출구가 열리는 때입니다. 외부의 환경은 나중에 따라옵니다. 내면이 밝아지면 현실의 방향도 자연스럽게 바뀌기 때문입니다. 출구는 목적지가 아니라 내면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삶의 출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먼저 열립니다. 그리고 마음이 준비되면 현실의 문도 하나씩 열립니다. 마지막으로 부처님의 한 말씀을 전합니다. 가장 어두운 밤도 새벽으로 이어진다. 새벽은 스스로 오지 않지만 걸어가는 자에게 반드시 온다. 당신이 지금 걷고 있는 길이 아무리 어둡고 길어 보여도 당신은 이미 출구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 한 걸음을 계속 내딛는 마음. 그것이 당신의 미래를 바꿉니다.
당신의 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는 지금 더없이 좋은 이 시간도, 영원히 계속될 것 같은 이 고통의 시간도 모두 지나간다는 진리였습니다. 삶은 늘 변화하고 감정은 머물지 않고 어둠은 끝내 빛으로 이어집니다. 이 단순한 사실을 마음 깊이 이해하게 되면 우리는 고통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금 너무 힘든 시간을 지나고 있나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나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막막함 앞에서 숨조차 쉬기 벅찰 때가 있나요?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여기까지 오기 위해 이미 수많은 시간을 견뎌왔고 그 인내 속에서 당신의 내면은 조용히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을 지나온 자는 그 고통을 이긴 자이다. 지금의 시간이 당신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성장시키는 과정이라면 당신이 내딛는 이 한 걸음은 이미 승리의 걸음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내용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울림으로 남았다면 지금의 자리에서 아주 작은 한 걸음만 내딛어 보길 바랍니다. 거창한 변화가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한 번의 깊은 숨, 한순간의 멈춤, 하루를 끝까지 견뎌낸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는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어둠 속에서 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당신은 이미 걷고 있습니다. 이 걸음은 반드시 당신을 더 밝은 자리로 데려갈 것입니다. 빛은 갑자기 오지 않지만 걷는 자에게는 반드시 다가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만들고 숨 쉴 공간을 만들어 주었다면 그것만으로도 매우 의미 있는 시간입니다. 당신이 버틴 시간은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걸음은 헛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삶은 지금 이 순간에도 빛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